상도의 대표적인 여행지는 모래가 고운 대항해변입니다. 지리산 등반으로 흘린 땀은 사량도의 유일한 해수욕장인 대항해수욕장에서 시원하게 씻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옥녀봉에 오르면 발 아래 펼쳐진 절경에 누구든 이 섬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옥녀봉에서도 내려다 보이는 대항해수욕장은 푸른 물빛과 고운 모래를 자랑합니다. <laughs> 지금 통발에 몇 개가 들어있는지 확인해 볼 겁니다.
저 실루엣이 얼마나 예뻐.
예뻐, 예뻐. <laughs> 나 얘가 지금 더 관심이 많아.
맞죠? <laughs>
자, 첫 번째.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첫 번째 통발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지금 무게로는 잘 모르겠어요.
예. 어? 뭐?
없다.
어?
여기는 지금
아.
다 먹었네?
없습니다. 그냥 다시
다 먹어.
이야.
던져놓을까? 다시 던져놓을까?
예, 던져.
네, 던져.
멀리 좀 던져줘요.
아침에 못 먹어서.
<laughs> 아침 먹으면 아마 똑같은, 저번에도 했습니다. 저번에도 했고, 폼을 그 자기한테 멀리 못 던지더라고.
두 번째. 아침 먹어서 큰일 날 뻔했다.
두 번째. 띠리리리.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 두 번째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두 번째 통발. 아이고.
너무 주지 말고.
얘도 밀당을 안 하는 거 봐서는 없어요.
아하, 벌써.
얘도? 얘도
꽝.
많이.
아직이야.
자, 이번에 얼마 뜻이 1배다. 자, 하나, 둘.
경기 내용이 바뀌었네요. 통발 멀리 던지는 바뀌었네.
자, 통발 멀리 던지기. 어예. <laughs>
왜 그쪽에?
손맛이
아, 통발에도 손맛이 있구나.
예, 던지는 맛, 건지는 맛. 딱 두 개 딱 있거든.
던지는 맛.
그리고 뭐가 들었을까? 쪼는 맛.
어떻습니까?
약간 더 무거운 것 같긴 하고요.
아, 약간, 야, 감이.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약간 무게감 있는 것 같긴 한데.
아, 역시. 두 번, 세 번 만에 손맛까지.
아, 조금 한두 마리 정도는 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쉽게 안 올라오는데?
아, 쉽게. 어렵게, 어렵게.
응?
뭐가
뭐가 있어요?
오!
우와, 털게.
오!
오!
한 마리.
오! 오, 크다!
얘는 참 억울한 애다. 털게 같은데?
아니, 왜 억울해?
아니, 얘가 억울하다고.
우와!
아,
다 안 잡혔는데 지 혼자
이야.
지 혼자.
잡혀서 얼마나 억울할까?
살려줄까요, 그러면?
아니요?
아니야.
<laughs>
<laughs> 근데 얘를
크다.
큰데요, 털게가?
예.
큰 거예요?
그지?
그죠?
원래 요만한 애들밖에 없는데, 요만한 거.
요만해가지고.
그러면 이렇게 엎어서 찍어봐요.
역시, 야.
얘 이제 씩씩거리겠다. 성질났다 이제. 도망가기 전에, 도망가면 안 되니까 안전하게.
아, 손으로 잡을 수 있습니까?
아, 이거
아니, 손은 겁나는데 얘 물면 아파요.
손을 넣어야 돼요. 넣으려면은.
아니, 그게 아니고, 잠깐만.
아니에요. 그냥 뒤집으면
푸는 데가 있나?
아,
되는데.
아니, 여기 있어.
아,
아, 그렇게 나오구나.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잡아보고 싶은데 물 것 같아.
크다, 야.
집게발 작던데요. 털게 잘 안 먹어요.
어머머머머.
털게는 그래도 좀 집게발이
예.
들어가.
그렇게 무섭진 않아.
아니, 그것도 물리니까 엄청 아프던데.
야는 계속
올라오지.
<laughs> 더러워.
이렇게.
예.
딱, 이렇게.
한 마리.
따라.
아니,
라라라.
<laughs>
이러면 꿈이 나온단 말이야.
꿈에.
꿈이 또 대개가 나한테 온다니까. 그냥 이렇게 일어나서 사진 아, 이렇게 잡아보라고요?
아, 예.
집게 왜 세지는 않아 보이네.
덩어리 잡으면 돼, 덩어리.
예.
덩어리?
저는 여기,
그렇게 딱
등을
무서워.
잡으면 괜찮아.
예.
여기.
딱
아니, 딱,
그렇게 잡.
잡혀요.
아,
예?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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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으면 돼.
집게발만, 집게발 등 잡으면 못 물어.
응.
아니, 겁나.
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겁이 많아가지고, 야, 사장님, 고객님, 여기,
나 무서워.
고객님, 고객님, <laughs> 고객님.
고객님, 여기 잡으시면, 여기 잡으시면, 여기, 예, 네네.
이렇게요? 아, 무서워. 아, 또 무서워, 무서워하네.
아, 안 돼, 안 돼. 내가 잡고 있을게.
그냥 이렇게.
어. <laughs> 손협찬, 손협찬.
손 좀 잡.
<laughs> 손이 없잖아.
<laughs>
억울한 털게 한 마리.
네.
근데 이거 뭐예요?
아, 억울하다. 조금수한테 잡히다니. 예.
어? 얘 뭐해?
남의 몸한테 잡히다니.
남의 몸한테 억울하게 잡힌 털개입니다.
와!
귀엽다.
야, 사진 찍을 줄 알았네. 사진 찍을 줄 알았네.
<laughs> 아니, 손을 이렇게 하니까, 손을 하니까 얘가 이제 움직이는 거지.
어?
어휴.
예.
야, 사진 찍을 줄 알았네.
그러면 얘 다시 집어넣어줘야 되나?
하나 주지 뭐. 그 한 마리 가면 뭐 하겠나.
아니?
한 마리 갖고 뭐 할까요?
그지?
아마 가지고 된장찌개,
한 마리야. 한 마리.
된장찌개?
어.
<laughs>
여기 이 흔적이 뭐냐면 수달이 털게 잡아서 먹고 간 흔적이 요거.
응. 네. 아, 정말이요?
털게 먹은 흔적이라.
잡아먹나?
수달이 잡아먹은 흔적이라고요?
수달이 여기 저기 있잖아. 이거 수달이 올라와가지고
네.
많이, 많이 먹었어, 저는.
털게 잡아와서 이게 자기가 먹은 흔적이라. 이게.
여기,
아, 수달이.
진짜로? 진짜로. 위원장님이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아, 정말이요?
예, 정말로.
이것도 먹고 싼 돌이.
아마 저 머리
돌.
아, 머리. 그냥 날아가면 안 되니까.
돌을 넣어야 가라앉을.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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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줄줄줄줄줄 같이 실려 나갈라.
양털개.
<laughs>
이번에 조금 멀리 갔어. <laughs> 나도 잡아보고 싶은데 어떡해.
양털. 요, 잡으면 돼, 여기.
여기요?
여기 잡으면 돼.
오, 어,
오, 이거를 뭐야, 장족의 발전이야.
예,
<laughs> 한 일주일 있으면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어,
와후!
일주일 있다 갈래요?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놀아도 재밌을 것 같아.
재밌죠.
네, 재밌다.
아, 예. 야, 가자. 너는,
감사합니다.
네,
야호! <laughs> 야호!
어찌 가야?
우치가야, <laughs> 우치가야.
야, 재밌게 가야지!
자,
이게 병어 매운탕이에요?
그거 조림.
조림이죠? 아, 딱 보니까 약간 조림빨 나서.
조림.
오! 반짝반짝반짝.
이게 하루 종일이에요. 여기서부터 쫙 하루 종일.
지금 사량대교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상도와 하도가 서로 마주보고 있고요. 사량대교를 통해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량도는 낙지, 학꽁치, 멸치, 굴, 피조개, 우렁생이 같은 싱싱한 해산물이 풍부하고요. 낚시하기에도 정말 좋은 섬이라고 합니다. 어족이 풍부해서 양지 바른 갯바위는 물론이고요. 방파제 한쪽에만 자리 잡고 있어도 정말 포인트가 된다고 하네요. 섬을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있는데요. 풍경들이 정겹고 아름답습니다. 절로 힐링이 되는데요.
자, 여기는 사량도 숲길인데요. 코스가 1코스부터 5코스까지, 그리고 둘레길도 함께 있습니다. 여기는 사량대교 앞인데요. 윤설이 정말 짱입니다. 사량대교 앞에는 고동산 해안 둘레길도 있습니다. 지리산 산행에 용기가 나지 않는다면 이 둘레길을 가볍게 걷는 것도 좋습니다. 사량도에 있는 고동산 둘레길인데요. 지금 새소리 들리시나요? 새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천천히 바다와 함께 걷는 맛이 아주 너무너무 좋습니다. 계속해서 함께 가보실까요? 짜잔!
예,
여기는 우리가 보통 사량도 하면은 이렇게 너무나 등산하기 좋은 최고의 명산 중에 하나이긴 한데, 또 조금 등산 초보이고 이러신 분들은 조금 약간 망설여질 때 우리가 여기에서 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예. 아, 그 산을 좋아하시는 분은 산에 가시는데, 여기는 나이가 좀 드신 분이나, 예, 예.
네. 예, 예. 그치. 부모님이랑 같이 오시고 하면, 예.
그런 분들이 여기 고동산 둘레길인데, 정말, 예, 고동산 둘레길인데 걷기가 너무 좋습니다.
아, 여기 고동산 둘레길. 네네. 아, 그렇구나.
숲이 울창하고 해서 여기 시원하고 그늘지고 해서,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지금도 시원한데요? 예.
여름에 와도 걸어도 보면은 정말 좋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시원하고 그늘지고.
그러면 또 낚시 좋아하시는 분은 이제 낚시하시고 또 그 사이에 또 둘레길을 또 걷고 싶으신 분은 걸으면 되고.
예, 그렇죠. 예, 예. 이제 가족끼리 왔는데 남편분들은 낚시를 하러 가면은 다른 가족들은 이제 둘레길을 걸으면서 또 시간적 여유가 많이 있으니까, 예, 숲도 보고 고사리도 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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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 <laughs> 좋아요. 벼숙도 보고 고사리도 보고.
그 시간적 여유가 많고 천천히 그러면서 자연을 만끽하고 옛날에 그 어렸을 때의 향수, 예, 이런 것도 느끼면서, 예, 둘레길을 많이 걷고 그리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 아, 또 여기 오시면 1코스에서 5코스까지 있고, 예, 또 조금, 그러니까 일반 둘레길은 좀 편안한 길이죠. 크게 힘들지 않고, 예, 그리고 바다에 이제 윤설도 보면서 즐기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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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닷길 따라서 그 3km, 약 1시간 정도 이렇게 쭉 걷습니다.
예, 예. 아, 딱 걷기 적당한 거리다, 그죠?
예, 예, 예.
예. 이야, 이 풍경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 지금 사량도로 들어오고 있는 배 멋지죠? <laughs> 손 안 들어주고 계세요.
예, 내가 손 들거든.
아, 그렇구나.
짜잔! 여러분, 여기는 어디냐? 바로 사량도입니다. 예. 사량도에서 여러분들 오셔서 즐길 것들 정말 많이 많이 있으니까 오셔서 힐링하고 가십시오. 짜잔! 야호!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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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니. 아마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냐 그냥 둥글둥글 수박 뻥 때리고 가는 이 정을 무엇이든 발라버리고 붉은 전분 붕땅 강한 진수로 먹으라 그냥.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그러면 이 무엇 먹으냐 그냥. 싱글싱글 웃으면서 다니면서 그 땅에 놓은 물건 보고 저놈 물건도 잡고 이놈 물건도 잡아당기고 사랑 내 사랑이야. 동동 내 사랑 나와 동동 내 사랑아. 항구에 가서 놀거나 하루에서 돌아볼 거나 아니 둘이 둥실 거두면서 와둥둥 놀아보세. 와 둥둥 둥둥 내 사랑아. 감사합니다.
요즘 뭐야 임성가서
사량도 어떠셨습니까?
아유. 아, oh my God, 유토피아.
유토피아.
예, 유토피아.
<laughs> 예, 잘 즐기셨습니까?
우찌 가야 <laughs> 못 가야.
<laughs> 잘 가야, 못 가야. <laughs> 네, 네. <laughs> 네, 다음에 또 오세요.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이제 둘레길입니다. 예. 와, 멋지다. 멋있게 던졌어. 밑밥 까는 거지? 뒤에 갈매기 보이십니까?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모자가 막 날아가서, 예, 이렇게 콩콩. 유후! 신난다!
어떠셨어요? 사량도 구경 잘 하셨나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사량도에 있는 명소나 추천하는 곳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